안녕하세요, 마잔입니다. 이번에 설명해 드릴 것은 3원소 소서예요. 무공 없이 3원소로 사냥하는 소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씩 부탁드려요. 3원소 소서는 무공이 없을 시 하시면 올라운드 가능하니깐요. 무공 없이도 올라운드가 가능하거든요.
Not in town.
나는 탈셋은 있다. 탈셋은 가지고 있다. 근데 무공이 없어서 체라를 못하겠다. 올라운드가 힘들다. 그러실 때 하시면 돼요. 탈셋 있으실 때. 일단 skill tree 알려드릴게요. Cold spell에선 orb까지 하나씩만 주시는 거예요. Orb까지 길목 하나 주시고요. Shiver Armor까지 하나 주시고요. Cold Mastery 하나 주시고, 그 다음 Fire spell에서 Warmth 하나 주시고요. 그 다음 Fireball까지 하나 주시고, 그 다음 Fire Mastery 하나. 그 다음에 이제 Lightning 여기 오셔서요. Lightning 20개 주시고요. Lightning 찍기 전에 Static Field 하나, Telekinesis 하나, 텔레포트 하나 먼저 찍으세요. Nova도 하나 먼저 찍으시고요. 그 다음 Lightning Master 하시고, Lightning Mastery 20개 하시고요. 그 다음 Chain Lightning 20개 하시고, 그 다음 Charged Bolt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Lightning 쪽으로 사냥한다고 보시면 돼요. 사냥하시다가 뭐 Lightning 내셔 나오면 orb로 잡아도 되고요. Orb랑 Lightning 내셔 나오면 파볼로 잡아도 되고, 충분히 올라운드 가능하거든요. 무공 없이도. 그리고 stat은 일단 템이 없었어 갖고 찍을 때 힘 156 줬고요. 피 284 줬고요. 템 끼시고 힘 156 맞추시면 돼요. 그냥 웬만한 소서는 다 그냥 힘 156 템 끼고 맞추시고요. 생명력 다 주시고요. 그리고 템을 껴볼게요. 지금 들고 있는 charm들은 횃불 하나 들고 있고요. 18P참 4개랑 Fire spell 2장 들고 있거든요. 그 다음 콜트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용병은 그냥 통찰 들고요. 스톤에 안다머리. 뭐 스톤도 못 구하신다 싶으면 다른 거 뭐 삥이 아니라 라읍 할 수 있는 거 그거 껴주시면 돼요. 뭐 탈머리, 뭐 삥 투구 이런 거 있거든요. 그리멜룸도 괜찮고요. 껴주시면 되고, 갑옷도 없다 그러면 그냥 방어 높은 거 아무거나 껴주시면 되고, 통찰은 들어주시고요. 사냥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안다. 사냥하는데 일단 무공이 없어서 속도는 조금 느린 편이긴 해요. 그래도 올라운드 가능하기 때문에 그게 좋죠. 컨트롤 좀 해주셔야 될 거예요. 이걸로 봇도 돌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봇 돌리는 건 제가 아직 안 돌려봐서 봇 돌리고서 돌리는 법을 또 올려드릴게요. 아직 제가 봇은 안 돌려봐서. 안다 쉽게 잡고요. 그 다음 메피. 보통 뭐 피트 이런데 다 가셔도 돼요. 어렵지 않거든요. 초반에 탈색만 맞춰도 올라운드 사냥 가능하니깐요. 그게 메리트죠. 초반에 올라운드 사냥하기가 힘들어요. 파보로브 소서는. 보통 파보로브 소서는 그냥 메피 잡고 안다 잡고 피트 돌고 이러거든요. 근데 고급룬은 카오스에서도 많이 떨어지고 재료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카오스 가주는 게 되게 중요할 수가 있어요. 초반에. 그래서 3원소 소서가 좋은 것 같아요. 단점은 뭐 느린 거랑 느린 거? 느린 거밖에 없나? 풀 사냥 못한다는 거? 솔로 사냥해야 돼요.
내셜 같은 거 나오면 딴 걸로 때려주면 되고요. 하나씩만 올려도 충분히 데미지가 들어가더라고요. 여기 못 가는 이유가 이렇게 콜드랑 파이어 내셜이 나와서 파보로브 소서가 못 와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와도 상관없어요. 3원소를 다 쓰기 때문에 다 잡을 수가 있거든요. 주 스킬은 라이트닝인데요. 주 스킬은 라이트닝. 이런 건 오브로 잡아주면 되고요. 보시다시피 아주 잘 잡죠. 힘들이지 않고. 용병만 관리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피 관리만. 오브 하나 찍어줬는데도 아주 잘 잡잖아요. 데미지도 잘 들어가죠. 데미지는 200밖에 안 되거든요. 오브 데미지가. 그나마 오브 데미지는 잘 들어가는 편이고요. 파볼이 조금 느려요. 많이. 파볼이. 그 Charged Bolt 다 찍고 fireball을 찍어주면 좀 나을 것 같아요. 스킬을. 그리고 탈셋은 있으셔야 될 것 같고요. 탈셋 안 끼고는 안 해봤는데 컨트롤만 잘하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초반에. 그것도 탈셋 안 낀 것도 해보고 올려드릴게요. 3원소. 초반에 좋으니깐요. 그래서 다음 기수에 저는 키워볼 생각이에요. 초반에. 안되면 초기화 있으니까 뭐 다시 찍어도 되고요. 보시면 잘 잡죠? 물약만 잘 먹고 그러면 돼요. 용병만 안 죽이고. 뭐 죽어도 용병 다시 살리면 되니까.
파보로브 소서처럼 컨트롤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파보로브 소서는 진짜 컨트롤 많이 하거든요. 많이 필요하거든요. 오히려 3원소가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대신 탈셋이 있어야 되지만 아주 편하게 편하게. 일단 찍찍이는 잘 사용하셔야 돼요. 소서면. 보시면 디아도 뭐 어렵지 않게 잡죠. 무공이 굳이 필요 없어요. 좀 느릴 뿐. 이런 건 파벌로 잡아줘도 되고요. 뭐 용병이 더 빨리 잡으면 용병이 잡아도 되고. 솔직히 내셔를 다 쓸 수 있으니까 아주 좋죠. 3원소 내셔 3개다가 나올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주 효율적인 것 같아요. 초반에 올라운드 사냥하는 게 되게 뭐랄까 중요하다면 중요해서 제가 봤을 때는 굳이 탈셋 아니어도 될 것 같아요. 기본만 껴도. 그리고 바알은 소울이 되게 아파요. 그래서 소울만 없으면 어렵지 않게 바알까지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진짜 소울만 아니면. 바알의 마지막에가 되게 그거거든요. 내셔를 2개씩 갖고 나와서 그것만 아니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약만 잘 주고요. 오토 무브로 물약 자동으로 먹게도 할 수 있거든요. 물약 주고 먹기 힘드실 때는 그거 설정해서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일일이 주기 힘드시면 자동으로 먹게끔. 설정만 잘 해놓으면 탈셋 3원소도 죽지 않고 잘 돌 것 같고요.
탈셋 체라에도 죽긴 죽거든요. 봇 돌려놔도. 근데 설정만 잘하면 그냥 3원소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무공 없이. 무공 없는 게 메리트죠 뭐. 저렴하고. 일단 초반에 무공 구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베르베르가 들어가서 비싸거든요. 그래서 무약만 잘 먹어주시고요. 탈셋만 구해서 바로바로 쓰시면 돼요. 탈셋만 구해다가. 소서한테 탈셋이 참 좋죠. 엄청. 발 거의 다 잡았네요. 찍찍이는 항상 써주시고요. 피 많이 깎아주거든요. 몇 방만 써줘도. 그러면 더 빠르게 잡으실 수 있어요. 스크롤이 없네. 얘가 저게 나올 수가 있어요. 얘가 이렇게 두 개씩 나와요. 가끔은 콜드로 나올 때도 있어요. 얘는 컨트롤 좀 하셔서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라이트닝 쏘면. 또는 얘 못 잡겠다 싶으시면 이 밖으로 빼내셔도 돼요. 그러면 발이 멍청해서 그냥 저기 안으로 들어가 버리거든요. 다 잡은 줄 알고. 발이 멍청해서. 보시다시피 올라운드 하는데 어렵지 않죠. 제가 요즘 기침을 자주 해서 양해 부탁드려요. <laughs> 보시면 발도 어렵지 않게 잡아요. 이렇게. 이 정도면 쉽죠. 이 정도면 쉬운 거예요. 그렇게 막 심한 컨트롤이 필요한 것도 아니어서 아주 쉽죠. 마지막으로 카우까지 보여드릴게요. 카우 사냥하는 것까지.
이거 레벨은 84예요. 혹시나 궁금해 하실까봐. 어쩌다 보니 파볼은 잘 안 쓰게 되네요. 웬만해서 파볼이랑 라이트닝, 아니다. 파볼이랑, 아니 파볼이란다. 라이트닝이랑 콜드랑 나올 일이 잘 없어서요. 거의 파볼 라이트닝 이렇게 나오지. 정말 가끔 그렇게 나와요. 그럴 때만 파볼 써주는 거라서 편하죠. 또 안 배워놓을 수는 없고요. 파볼을. 안 배워놨다가 나오면 잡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도 찍찍이 써주시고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초반에 카오 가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 재료에 룬도 잘 나오는 편이라 카오가 그나마. 이렇게 하면 라이트는 16K 나와요. 다 찍은 건 아니지만 거의 체라랑 비슷하죠. 탈색 낀 체라랑. 용병만 안 죽게 해주시면 되죠 뭐. 몸빵은 어차피 용병이 하는 거라서 용병 관리만 잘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찍찍이는 항상 써주시고요. 또는 여기다가 이거 넣어놓으시고요. 이거 맞으면 이렇게 얼거든요. 정지. 이렇게 오는 거 한 대 쏴주고 그냥 잡으셔도 돼요. 이렇게 쏘고 멈추면 때려주고. 보셨죠? 이렇게 어는 거. 이렇게 잡으면 더 편해요. 귀찮아서 잘 안 쓰는 거지. 용병이 피가 너무 많이 단다 그러면 이렇게 얼려서 잡으세요. 얼려서.
이것으로 3원소 설명은 끝낼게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그 유튜브에 제가 올리는데요. 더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제 방송국에다가 가시면 신청란이 있어요. 거기다 신청해서 좀 올려주시겠어요? 맨날 뭘 올려야 될지 생각하다가 못 올리는 경우가 생겨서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네, 올려주세요. 신청해주세요. 그거 보고 내가 아는 거다 그러면 바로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Not in town.
대신 모르는 거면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요.
Not in town.
이것으로 마칠게요.